엄청 부드러운데?
바빠, 아주 바빠. 우리 혜니, 우리 혜니. 아, 아. 자, 너에게도 라카타쿠토니를 먹기 전에 드셔주십시오.
아, 상큐.
근데 결국에는
응.
덜 먹고 운동을 해야 빠지기는 해.
그래, 맞아. 아니, 근데 저번에도
両面30秒ほどずつ焼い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。テーブル上にお塩のご用意もございます。お好みでお好きになっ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。
아니, 근데 고기가 되게
응,
좋은 아이인 것 같아. 이렇게 마블링이 보이는 규카츠는 처음 봤어.
응, 응. 이거 맛있는데?
규카츠 고기는 그냥 살코기인 것 같아.
맞아. 일가견이 있는 사람은 다르네.
<laughs> 불이 제대로 붙어.
음, 음,
맛있다.
엄청 부드러운데?
완전 맛있는데? 이거네, 이거네. 내가 규카츠를 몇 군데 먹어봤거든.
응, 응, 응,
제일 괜찮은 것 같아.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응. 엄청 부드러운데?
나 결국 굽던 젓가락으로 먹고 있음.
그럴 것 같았어.
다 소용없다. 지금 바쁘다, 진짜.
대박인데?
맛있다.
응.
응.
이거 사이즈 이제 커서 안 보낸다고 응.
아, 사이즈도 바뀌었나? 시사.
두 개로 또 바꿔놨더니 얘는
어, 그럼 얼마 전에 지진 크게 왔었잖아. 그때 괜찮았나? 정전 안 왔나? 나 우리 집에 정전 왔다.
우리 집은 괜찮았어.
아, 진짜.
우리 집은 많이 흔들리지도 않았거든. 근데 그게 그 너는 괜찮 계속 다니고 있는 거야?
나 뭐 이미 5년 차.
그 회사에서 5년 차라고?
응, 5년 차 응, 4년 반 됐으니까 5년 차지.
그 회사에서 5년 차야?
근데 되게 한국 회사 같지도 않고 일본 회사 같지도 않고 되게 뭔가
우리 회사도 그래. 뭐 이렇게 핏기가 없어 보이니? 아이패드랑 그 펜, 펜슬이랑 다 사왔는데
어, 응. 아, 진짜. 준비는 다 돼. 장난 아님.
너무
날씨가 좋다. 우리 혜니. 서울 친구 혜니. <laughs> 아니, 근데 내가 왜 특별히 너를 되게 서울 친구로 막 뭔가 이렇게 각인이 되는 게 내가 서울만 가면 너희 집에 오고 있었잖아.
어.
서울엔 혜니가 있어. <laughs> 그런 느낌?
아,
그리고 뭔가 니랑 같이 있으면 나의 사투리가 더 뭔가 더 부각돼.
응. 부각대? <laughs>
더 부각돼. 내 평소보다 더 쓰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맞다. 나 그거 듣고 싶었는데. 나는 경상도 버전은 기억하고 있거든.
뭐야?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 근데 내가 어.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 하는데 진짜 올라가는 거야.
서울말을 끝에만 올리면 된다면서?
어, 그래, 그래.
그게 그거구나.
<laughs> 그래, 그래, 맞아. 끝에만 올리면 되지요?
해봐, 해봐.
끝에만 올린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웃겨.
아니야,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니구나. 못하겠다. 못하겠다.
어, 그거 먹어봤니? 버터샌드?
버터샌드는 많지. 어떤 버터샌드?
버터샌드 쿠키. 잠깐만.
버터샌드 맛, 버터샌드. <laughs> 일본, 뭐, 그냥 한국말도 안 되기 시작.
버터샌드.
진짜 어제랑 완전 딴판. 나도. 내가 너무, 내 꼴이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찍었었거든. 빵집 같다.
맞아.
기다리는 거야.
맞아.
대박.
여기도 자리 보자. 스타벅스 지금 2번 까였는데요. <laughs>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세 번째! 우리가 드디어 자리 하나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. 아,
아, 힘들어.
기나긴 여정이었다.
はい。
달달이 달달이.
달달이.
달.
이게 초코인데 핑크네?
응, 핑크 초코, 루비 초코라 그래서
어,
달달이 달달.
대박이네.
응. 아, 한국 너무, 한국 너무 가고 싶다.
너 오래됐지?
오래됐지. 1년 넘었지. 못 간지. 격리하면서 일하면 되니까.
응.
한 달.
너는 격리 잘할 것 같은데. <laughs> 10시간 먹으면.
맨날 도장 깨기처럼.
아, 이게 리스크입니다.
계속. <laughs> 자, 오늘부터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 14일간의 배달 여정. <laughs> 아, 하긴 하는데, 근데 왔다 갔다 격리만 한 달이잖아.
응, 응. 무슨 넘버칩? 목 뒤에다가 칩을 받거든.
아, 그.
혜니는 EMS 받으러 감. EMS 받으러 감. 안녕. <laughs> 그래, 안녕.
잘하고 와.
안녕.